안녕하세요. 서울예스병원 상담실 간호사입니다. 오늘 영상은 어깨 수술 후에 주로 궁금해하시는 내용들 위주로 준비해 보았는데요. 어, 어깨 수술을 하게 되는 경우는 보통 평상시에는 아무렇지도 않았는데 갑자기 어깨 통증이 생기거나 움직임에 문제가 생기거나 아니면 야간에 깰 정도의 극심한 통증이 있으실 때, 또는 운동하다가 어깨가 빠지거나 어, 또는 회전에 문제가 생겼을 때 주로 엠알아이 같은 검사를 하시게 됩니다. 저희 병원에서도 엠알아이 검사를 시행하고 있고요. 원장님들께 엠알아이에 대한 설명을 들으신 후에 어, 상태에 따라서 수술이 필요한 경우에 상담실로 연결이 됩니다. 그때 주로 환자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내용을 위주로 이번 영상을 준비하였습니다. 정말 많이 물어보시는 내용들인데요. 어, 엠알아이 설명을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반드시 수술이 필요한 경우도 있고요. 주사치료나 물리치료 같은 보존치료로 충분히 치료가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음, 수술이 반드시 필요한 경우는 일상생활에 제약이 있을 때, 그러니까 아무래도 활동이 어려우실 때는 수술을 하셔야지 되고, 야간에 깰 정도로 통증이 심하실 때, 또는 이제 회전근개 파열 같이 반드시 수술이 필요한 경우가 있는데요. 그럴 때는 원장님께서 충분한 설명을 해주시고 그 이후에 상담실로 오시니까 그냥 마음의 준비는 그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조기 착용하는 기간은 수술마다 굉장히 많이 차이가 있는데, 보통은 짧게 하시면 일주일, 길게 하시게 되면 한 달 반, 육 주까지도 착용을 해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짧게 하시는 경우는 단순한 관절경 수술 하실 때, 그럴 때는 수술 후 뭐 삼 일에서 일주일 사이에 원장님이 재활치료 시작하면서 말씀하시고요. 회전근개나 관절와순 파열 같은 수술을 하실 때는 최대 육 주, 한 달 반까지 보조기를 착용하셔야지 되고, 회전근개나 관절와순 파열은 재파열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원장님께서 말씀하시는 육 주 동안 반드시 착용을 해주셔야지 됩니다. 보조기 착용하실 때 낮에 원장님이 잠깐 풀러도 된다고 설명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이 말씀은 야간에 특히 잘 때, 그때는 반드시 보조기를 착용하셔야 된다는 뜻이고요. 보조기를 착용하고 주무시다 보면 어깨가 뒤로 젖혀지는 증상이 있어서 잠에서 좀 깨거나 좀 불편하실 수 있는데, 그럴 때는 등에 쿠션이나 베개, 이불 같은 것을 말아서 조금 기대고 누우시면 지금보다 조금 편하게 주무실 수 있을 겁니다.
수술하시고 나서 보통 단순 관절경은 일, 이 주 내에 가벼운 운전은 가능하다고 설명을 드립니다. 사실은 수술 후에 원장님이랑 상의하셔서 정확한 일정을 조절하시는 게 좋습니다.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회전근개나 관절와순 파열 수술 같은 경우는 보조기를 육 주 정도 착용하셔야 되기 때문에 그 사이에는 운전을 하실 수가 없고요. 어, 삼 주에서 육 주 사이에 원장님이 서서히 보조기 풀고 운전하셔도 된다, 가벼운 운동하셔라, 그렇게 안내를 해주시니까 그때부터는 운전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간혹 가다가 나는 한 손으로 운전하기 때문에 한쪽 팔만 수술하는데 운전을 못하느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도 계시는데요. 음, 차에 앉으면 오른쪽을 주로 사용하실 때는 왼쪽에 보조기가 있기 때문에 공간이 여의치가 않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을 수술하시게 되면 운전 기어를 움직이기가 불편하기 때문에 활동에 좀 제약이 있습니다. 그래서 원칙적으로는 보조기를 착용하는 기간에는 운전을 하시기가 어렵습니다. 네, 간단히 정리만 해도 되는 어깨 관절경 수술은 수술하고 다음 날 또는 일주일 이내에 원장님께서 요런 물리치료를 하시는 게 좋겠다 설명을 해주시고 우리 병원 도수치료실이랑 상의를 하셔서 예약 스케줄을 잡고 재활치료를 하십니다. 그 외에 회전근개 파열이나 관절와순 봉합술 같은 경우는 보조기를 푸는 시점부터 어, 물리치료 상담을 하시고 그 스케줄에 맞춰서 또 재활 운동을 하실 건데요. 그때는 관절 범위 운동이나 근육을 풀어주는 도수치료 그런 걸 주로 진행하시게 되고 주 일 회에서 이 회 정도 어, 내원을 하셔서 물리치료 받는 것을 권유드립니다. 근데 물리치료실에 예약을 하지 않는, 혼자 이제 운동을 하셔야 되는 경우에는 집이나 회사에서 또는 텔레비전 보실 때 시간 되실 때 가능한 범위 내에서 스트레칭을 계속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